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용산 집무실에서 취임식 때 함께 입장했던 국민희망대표 이십 인과 함께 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
그 자리에서 취임식 날 한 분 한 분을 뵙지 못했다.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도 듣고 간단하게 도시락도 같이 하려고 한다라고 말하면서 여러분과 같은 분들이 사회에 있기 때문에 사회가 잘 굴러가는 것이다라고 덕담을 하셨습니다.
네, 스무 명 어떤 분들이 포함되어 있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우리가 국민희망대표라고 이야기하듯이 각각 계층에서 희망대표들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 유명한 깐부 할아버지로 나온 오영수 씨, 그리고 사고로 왼팔을 잃었지만 어, 장애를 극복하고 피트니스 선수로 재기에 성공한 김나윤 씨, 음.
아, 네.
매년 익명으로 일억 원씩 기부, 어, 기부해온 박무건 씨, 또 뿐만 아니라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코로나에 확진돼 홀로 격리된 할머니와 함께 방호복을 입고 같이 있었던 간호사 송주연 씨, 삼 년간 모은 용돈 전액을 오십만 원 달걀로 기부한 어린이 육지승 군, 뿐만 아니라 천안함 생존자 전환수 씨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음.
네. 대통령 시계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뭐 대통령 시계 다들 아시겠지만 중간에 무궁화가 있고 옆에 봉황이 있는 시계입니다.
네.
그 밑에 윤, 윤석열 이름이 이제 자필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바깥에는 검정색 트랩으로 되어 있고 그 뒷면이 이제 대통령의 슬로건이 적혀 있는데요. 다시 대한민국, 새로운 국민의 나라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시계 우리나라 대기업이 아니라 중소기업 업체 중에서 선정되었는데요. 그 중소기업 중에서 실적, 매출액, 업계의 경력 등을 포함해서 수개의 업체가 선, 어, 추천이 됐는데 그중에서 시계산업협동조합으로부터 선정해서 제작되었다라고 합니다.
예.
네, 윤 대통령뿐만 아니라 역대 대통령들도 이 시계 제작해 왔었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각 대통령께서 당신들의 기본적인 슬로건을 가지고 시계를 제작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뒷면에 보통 우리가 이제 인이시계라고 많이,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이 먼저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고, 노무현 대통령은 원칙, 신뢰, 새로운 대한민국 노무현이라고 적혀 있었으며, 김영삼 대통령은 대도무문이라는 사자성어가 시계 뒷면에 아로 새겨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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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번에는 대통령이 시계만 주고 그냥 가세요 한 게 아니고 또 특별한 이벤트가 있었다면서요?
네, 사실 맞습니다. 보통 이제 대통령은 접견실에서 이런 분들을 만납니다. 접견실에 만나고 난 다음에 사실상 집무실을 들여다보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 대통령께서 즉석 집들이를 하면서 여기가 접견실인데 바로 옆에 나의 집무실이 있다라고 해서 집무실까지 이
어. <laughs> 네.
네.
국민희망대표를 데리고 갔다라고 합니다. 사실 취재진들에게도 첫 번째로 개방되는 집무실이었는데요. 대통령께서는 이런 말씀하셨답니다. 저기 있는 소파가 조 바이든 대통령과 내가 앉아있던 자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laughs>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그 국민희망대표에게 이야기했을 뿐만 아니라 사실 굉장히 깜짝 놀랄만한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는데요. 대통령 집무실 책상 뒤에 반려견과 함께 찍은 사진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거기 온 저 국민희망 대표가 물었습니다. 여기 반려견 오신 반려견과 같이 온 적이 있느냐? 이렇게 물으니 대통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강아지 나중에 데리고 오고 싶다. 하지만 우리 강아지가 여기서 혹시 실례를 할까 봐 걱정이 된다라는 말씀을 하면서 주위분들과 같이 함께 웃었다라고 합니다.